호무새? 호무새랑은 친해지고 싶긴 한데 무새쿤이 약간 저기 통역이 안 돼가지고 합방 잘 안 받아줄 것 같아. 어, 나중에 뭐 기회가 있으면은. 호무새는 의사소통이 안 되잖아, 그쵸? 무세쿤은 개인적으로 저기 친해지고 싶긴 해요. 동갑이기도 하고. 그리고 호무새 귀엽잖아. 동갑인, 동갑 남자가 귀엽다. 문제가 좀 있는데 그런 느낌이 있어. 왜 또 물음표? 아, 그 느낌 아니잖아. 그 새새끼 약간 음조가 좋네 이런 느낌이잖아. <laughs> 그런 느낌, 그런 느낌. 새가 귀엽긴 하지, 그치? 아, 새새끼는 이제 호무새 비하 발언이 아니라 제 방의 이모티콘입니다.